안녕하세요. 상한가 코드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홍준표 관련 종목인 티비씨와 아모그린텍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이 두 종목은 LFP배터리 관련 종목이고 티비씨는 홍준표 관련 종목이죠. 아, 제가 저희 카톡방 운영을 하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저희 카톡방에서는요, 보시다시피 제가 아침 일찍부터 일곱 시, 여덟 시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이런 이슈들을 한 번씩 올려드리고요. 오늘 제가 장 초반에 봐야 되는 종목은 LFP배터리, 그리고 테슬라 관련 종목, 그리고 이슈 또 올려드렸던 홍준표 관련 기사를 보여드리면서 홍준표 관련 종목들을 꼭 봐야 됩니다 라고 제가 강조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카톡방 안에서는 기사만 올려드린 게 아니고 이와 관련된 이슈들, 그리고 이와 관련된 이슈에 맞는 종목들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어요. 테슬라 쪽은 뭐 센트랄모텍, 애그플레이션 관련 종목, 미래생명자원이라든지 LFP배터리로 해서 파워넷, 그리고 아모그린텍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방에 들어오시면요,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당일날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기 때문에 단타 하시는 분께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아래 하단 번호로 성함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단타 잘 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 오늘 티비씨부터 한번 흐름을 체크를 해볼 텐데, 자, 먼저 센트랄모텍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센트랄모텍도 다시 한번 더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센트랄모텍과 테로닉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카톡방에 다 말씀을 드렸고, 자, 장 초반부터 바로 접근을 하고 바로 수익 먹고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왜 그렇죠? 현재 시장의 수급이 원활하게 돌아가진 않아요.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장 초반 같은 경우에는 상한가 가는 종목이 없었고요. 그리고 오후장 넘어서야지 상한가 가는 종목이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 초반에 요새 트렌드 흐름에 따라서 빨리 이 고가 구간들에서 매도하고 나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슈 자체가 살아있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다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이만 팔천오백 원 기준으로 해서 매도가 보시고요. 이런 구간들만 지켜주면 삼만 천 원 구간들 돌파 시 급락이 시작됐던 구간들 삼만 천팔백 원 내지 삼만 천오백 원까지 목표가 잡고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티비씨 한번 보겠습니다. 자, 티비씨 보시게 되시면, 자, 티비씨도 제가 장 초반에 꼭 접근을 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현재 갭을 띄운 상황에서 오버슈팅이 나오면서 한번 상승을 해줬는데, 자, 여기까지는 딱 좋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밑으로 쭉 내려갔습니다. 자, 여기서는 어떤 관점으로 봐야 되냐면 저점 자체가 높아지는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해봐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장 초반 같은 경우에는 센트랄모텍이라든지 관련 테슬라 관련 종목들, 전기차 관련 종목들이 정말 강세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정치 테마 종목들이 밀릴 수밖에 없는 위치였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자금 자체가 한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나오게 되면 일부 다른 소외된 섹터라든지 이런 크게 올라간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자금이 한쪽으로 쏠리기 때문에 약한 흐름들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 장 초반에 이차전지, 테슬라, LFP배터리 쪽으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홉 시 반 넘어서 무슨 일이 생겼냐? 바로 세로닉스라든지 관련 종목들이 하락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당연히 뭘 봐야 되냐? 홍준표 관련 종목을 당연히 봐야겠죠. 그렇게 되면 그 흐름들을 맞춰서 저희 또한 같이 고점에서 다시 한번 더 추천 나가기 시작하면서 이 종목도 큰 수익 드렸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정치 테마주는요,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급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대응이 필수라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최근 이탈했던, 자, 지지라인을 이탈했던 구간들을 현재 회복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추가적으로 이 고가 구간들은 워낙 많은 물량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돌파하기가 쉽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뭐냐면, 자, 단기간 내로 현재 구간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천육백 원짜리는 지켜줘야 되는 위치이고요. 이런 구간들을 지켜줘야 다시 한 번 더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다는 부분들. 하지만 오늘도 이 고가 구간들에서 거래가 이루어졌고 그 마찬가지로 고가의 물량들이 계속해서 차곡차곡 쌓여 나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이천팔백오십 원 내지 이천구백 원만 다시 도달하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 분할 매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일단은 홍준표 관련 종목들 토탈해서 좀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홍준표는 이전에도 대선에 출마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악재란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좀 더 길게 가져가고 싶다고 하시면 이천 원 구간대를 기준으로 대응하시고요. 떨어지더라도 이천 원 구간대만 지켜주면 삼천 원 이상 올라가는 거는 시간 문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비씨 한번 설명을 드렸고, 아모그린텍은 오늘 상한가 구간까지 살짝 올라갔다가 떨어진 위치인데요. 자, 거래량 자체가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정말 자세히 보셔야 돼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모그린텍이 LFP배터리 관련 종목이죠. 엘에프피 자체가 이제서야 개발이 되기 시작을 했던 만큼 앞으로도 나올 이슈나 재료에 대한 연속성이 살아있다는 부분들, 어떻게 보면 현재 상황에서 만 육천 원 구간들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만 육천 원 구간들과 만 오천오백 원 구간들만 지켜주게 되면 재차 상승하는 것은 시간 문제다. 결국에는 현재 구간에서 목표가를 정하는 건 무의미하고 만 육천 원과 만 오천오백 원 지지라인만 보시고 이대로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는 무의미하다라고 말씀드린 건 뭐냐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모그린텍과 티비씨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 카톡방 안에 보시게 되시면 제가 아침 오전 일찍부터 시작을 해서 재료라든지 뉴스에 대한 부분들을 올려드립니다. 이와 관련된 종목들도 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 안에서 어떻죠? 대부분 슈팅이 나오고 그리고 그 당일 주도주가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들 잘 매매를 하시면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카톡방 초대해드리는 거니까요. 아래 하단 번호로 부담 갖지 마시고 성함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과 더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